혹시 인스타그램 이렇게 보시면서 와, 이 사람은 진짜 멋지게 산다, 뭐 이런 생각 다들 해보셨죠?
아, 그럼요. 저도 가끔 그럴 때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자료가 바로 그 인스타그램 이야기입니다. 어, 어떻게 시작했고 또 페이스북에 어떻게 거액으로 팔렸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 삶에는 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런 유튜브 영상 내용을 좀 가져와 봤어요.
네, 아주 흥미로운 주제죠.
이게 보니까 직원이 한 열세 명, 그 정도 되는 회사가 어떻게 일조 원이 넘는 돈에 팔리고 어휴, 세상을 이렇게 바꿔놨는지 그 핵심 이야기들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그렇죠. 특히 그 페이스북은 왜 그렇게 큰 돈을 들였을까?
음,
그리고 창업자의 그 번뜩이는 아이디어는 어디서 나왔을까?
맞아요. 궁금해요.
네, 그리고 이 서비스가 가져온 뭐 긍정적인 면도 있고 또 부정적인 면도 있잖아요. 그런 배경이랑 의미를 좀 깊이 들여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창업자 케빈 시스트롬 이야기부터 좀 해보면요. 이분이 원래 프로그래밍도 좋아하고 사진도 좋아했는데 이탈리아 유학 시절 경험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네.
그 비싼 카메라 대신에 일부러 싼 토이 카메라, 그 정사각형 사진만 찍히는 걸 썼다는 거예요.
아, 맞아요. 그게 오히려 신선했죠.
네. 그러니까 뭐 장비가 아니라 구도나 편집 뭐 이런 컨텐츠 자체에 확 집중하게 된 거죠.
음, 그 경험이 나중에 인스타그램 만드는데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스마트폰 시대가 딱 열리는 걸 보고 처음에는 사실 다른 앱을 만들었어요. 버본이라고 위치 공유 앱?
어, 그건 잘 안 됐다고.
네, 그게 잘 안 돼서 아, 모바일 사진 공유로 가자. 이렇게 방향을 튼 거죠. 근데 그때는 쓰리지 환경이라 속도가 느렸잖아요.
맞아요. 사진 올리는데 한참 걸렸죠.
그러니까 사진 크기를 줄이고 빨리 올리는 게 중요했는데 마침 그 정사각형 포맷이 용량 줄이는 데도 좋았던 거예요.
아하, 기술적인 제약이 오히려 도움이 된 거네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제약이 창의펀을 이끈 셈이죠.
그러다가 이제 여자친구랑 여행 갔는데 폰카 사진이 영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
네.
그때 딱 예전 그 피렌체에서 토이 카메라 썼던 경험을 떠올린 거예요. 아, 사진 별로면 필터 쓰면 되지. 이렇게요.
아, 정말 단순한 생각인데.
네. 근데 이게 먹힌 거죠. 그래서 사진 올리는 기능이랑 필터 기능, 딱 이 두 개만 넣어서 아주 간단한 앱을 만들기로 한 겁니다.
그리고 이름도 인스턴트 카메라랑 텔레그램을 합쳐서 인스타그램. 뭔가 직관적이죠.
네, 이름도 잘 지은 것 같아요. 그렇게 이천십 년 시월에 딱 나왔는데 초기 전략이 되게 영리했어요.
맞아요. 그냥 막 푼 게 아니라 그 사진작가나 예술가들, 디자이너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을 먼저 공략했어요.
아, 약간 클럽 오픈할 때 분위기 띄우려고 모델 부르는 것처럼?
네네, 딱 그런 거죠. 뭔가 좀 있어 보이게?
뭐, <laughs> 웃음?
효과가 엄청났죠. 첫날에 이만 오천 다운로드, 두 달 만에 사용자가 백만 명.
와, 진짜 빠르네요.
그러다가 이제 스눕독이나 저스틴 비버 같은 유명인들이 쓰기 시작하면서 와, 이건 뭐 서버가 다운될 정도로 터진 거죠.
저스틴 비버가 처음 사진 올렸을 때 서버 터졌다는 얘기는 진짜 유명하죠. 그 파급력이 어마어마했던 거예요. 그렇죠. 일 년 만에 천만 사용자 넘고 안드로이드 버전 나왔을 때는 뭐 열두 시간 만에 백만 다운로드.
그야말로 파죽지세였네요.
이 무서운 성장세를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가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았겠죠.
당연하죠. 당시 페이스북이 모바일 쪽에서는 좀 약했어요. 텍스트 중심이었고.
네, 맞아요.
근데 이미지 중심의 인스타그램이 너무 빨리 크니까 어? 이거 위협적인데? 하고 느낀 거죠.
그래서 저커버그가 결단을 내립니다. 경쟁자를 제거하고 시간을 산다. 이렇게 판단하고 인수를 제안하죠.
네, 창업한 지 십팔 개월, 직원은 고작 열세 명, 이런 회사에 십억 달러를 불렀어요. 우리 돈으로 하면 일조 이천억 원 정도?
와, 일조 이천억. 그 금액만으로도 당시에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그렇죠. 단순히 뭐 경쟁자 없애는 차원이 아니라 아예 그냥 모바일이랑 이미지, 이 미래 트렌드를 돈으로 사겠다 이런 판단이었을 거예요.
인스타그램 창업자 입장에서도 뭐 독립적으로 운영하게 해주고 페이스북 인프라도 쓸 수 있으니까.
그렇죠. 거절하기 힘든 제안이었죠. 그래서 엠 앤 에이를 받아들였고 실제로 인수되고 나서 사용자 수가 두 배로 늘었어요.
근데 그 노필터라는 책을 보면 나중에는 페이스북이 인스타그램이 너무 크니까 좀 견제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아, 그런 뒷얘기도 있죠. 아무래도 페이스북 본진을 위협할 정도가 되니까요. 뭐 그런 거대 플랫폼 내부의 역학관계도 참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그렇죠. 암튼 인스타그램은 그 이후로 그냥 사진 앱이 아니라 어 뭐랄까 유명인들 소통 창구도 되고
네, 또 평범한 사람도 인플루언서가 돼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었죠.
광고 시장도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사용자 취향 분석해서 맞춤 광고 보여주고.
네, 광고 시작하고 일 년 반 만에 매출 십억 달러를 찍었으니까요. 그 뒤로도 스토리, 릴스 이런 기능들 막 추가하면서 계속 커졌고요.
그러면서 진짜 우리 사는 모습 자체를 바꿔놓은 것 같아요. 그냥 현실을 기록한다기보다
인스타그래머블한 순간.
네, 인스타그램에 올리기 좋은 모습, 그걸 연출하게 되는 거죠. 가끔 좀 피곤하기도 하고요.
맞아요. 너무 비교하게 되고 경쟁하게 되고 또 막 꾸며놓은 모습에 대한 비판도 많고 악플 문제도 심각하죠.
완벽한 모습만 보여줘야 한다는 압박감 같은 거. 진짜 내 모습은 좀 사라지는 느낌.
그런 부작용이 분명히 있죠. 근데 진짜 재미있는 건 뭐냐면요. 바로 그 인스타그램 안에서 야, 우리 너무 과시하는 거 아니냐? 디지털 디톡스 하자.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거예요.
아, 맞아요. 그런 캠페인도 인스타에서 하잖아요.
네, 그 플랫폼 안에서 비판마저 소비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플랫폼의 역설인데 그만큼 우리 삶에 그냥 깊숙이 들어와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네. 오늘 이렇게 자료들을 쭉 보니까 인스타그램이 진짜 단순한 사진 앱에서 시작해서 어떻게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되었는지 그 과정을 좀 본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소통 방식이나 뭐 소비 습관, 세상을 보는 관점까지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아마 지금 듣고 계신 당신의 삶에도 꽤 영향을 주고 있겠죠.
그럼요. 그리고 기술 발전이랑 또 시기적절한 비즈니스 전략, 그리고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그 보여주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심리 이런 게 다 맞물려서 만들어진 결과라고 볼 수 있겠죠.
성공 신화 이면에 있는 이런 복잡한 문제들도 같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불과 한 십 년, 그 사이에 세상을 이렇게 바꿔놓은 인스타그램인데 앞으로 또 십 년 뒤에는 어떤 모습일까요?
음, 글쎄요. 정말 예측하기 어렵네요.
우리 삶에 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